안녕하세요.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 제가 오늘 이제 볼보 EX30 전기차를 리뷰하러 가는 중이었는데요. 급하게 차를 돌려야 됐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계약해 놓았던 차가 원래 출고가 내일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오늘 늦은 오후에 가능할 것 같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차를 먼저 오늘 출고를 받고자 그렇게 했습니다. 이 차 리뷰는 내일 이제 촬영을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출고하게 된 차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제가 출고하게 된 차는 뭐 대단한 차는 아니고 기아에서 나오는 제일 작은 전기차인 레이 EV입니다. 근데 이제 저를 오랫동안 알아온 분들은 제가 레이 EV를 선택했다는 얘기를 하면 좀 뜬금없다는 반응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제가 왜 레이 EV를 선택을 했는지 그 이유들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이따가 지금 현재 차가 작업되고 있는 그 썬팅샵에 가가지고 출고되는 모습까지를 좀 담아 보려고 합니다. 제가 레이 EV를 선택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는 LFP 배터리를 경험을 해보고 싶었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이제 개인 사업자로서 그 부가세 환급의 혜택을 누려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직 장롱면허 상태에 있는 제 와이프를 좀 동굴에서 밖으로 나오게 하고 싶었습니다. 뭐 세 번째 이유에 대해서는 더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이유에 대해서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LFP 배터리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라고 하죠. 현재 이제 국내에서 판매되는 많은 전기차들은 주로 NMC 배터리 아니면 NCM 배터리 두 가지 용어가 혼용돼서 사용하고 있는데, 양극재가 이제 니켈, 망간, 그 다음에 코발트, 그거를 일정 비율로 함께 사용한 배터리를 사용을 하고 있죠. 그런데 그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제조 원가가 낮은 LFP 배터리는요, 해외에서 많이들 예측하기로는 앞으로 3, 4년 내에 지금의 이제 NMC 배터리의 판매량을 추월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관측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미 갖고 있는 아이오닉 6로 이제 NCM 배터리를 이제 잘 경험을 해오고 있고, 그리고 LFP 배터리를 경험할 수 있는 차들 중에 어떻게 보면은 좀 가장 적은 비용을 지불하고 선택할 수 있는 차를 찾다 보니까 레이 EV가 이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첫 번째 이유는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유인 부가세 환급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9인승 이상의 승용차나 경차를 개인 사업자가 구입을 할 경우에 처음에는 이제 제값을 다 지불을 하고 결제가 끝나고 나서 별도의 신청에 의해서 이제 공급 원가를 제외한 부가세만큼을 다시 돌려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레이는 그 두 가지를 다 충족을 시켜줬습니다. 그러니까 LFP 배터리를 경험하는 가장 저렴한 수업료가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개인 사업자로서 부가세 환급이 되는 부분. 지금 말씀드린 그런 이유들 때문에 저는 레이 EV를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선택한 거는 이제 하얀색이고요. 실내는 블랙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가지 트림이 있어요. 그 승용 4인승은. 그래서 그 중에 위에 트림이라고 할 수 있는 에어 트림에, 차가 이제 처음 출시됐던 재작년에는 저희 에어 트림의 옵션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작년에 이제 25년형으로 되면서 대부분의 옵션을 기본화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별도의 옵션으로는 한 가지만 있습니다. 이제 그거까지 넣은 그냥 풀옵션이죠. 그런 스펙의 차를 좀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 레이 EV나 아니면은 리튬 인산철 배터리에 대해서 좀 사용하는 중에 좀 발견되는 것들을 좀 롱텀으로 여러분들께 간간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잠시 뒤에 차가 작업 중인 그 썬팅 샵으로 가서 나머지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이제 저의 레이가 작업 중인 안산에 있는 카프로젝트 안산 상록점에 왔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온 이유는 이제 계약을 안산의 어느 대리점에서 했거든요. 거기에 저의 이제 아주 지인이 카마스터로 계셔가지고 거기서 했고, 저 안에 이제 저의 레이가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만나볼게요. 남들의 레이랑 레이 EV랑 똑같습니다. 에어 트림이고요. 외장은 화이트고 실내는 검정입니다. 그리고 25년형에는 이제 웬만한 옵션이 다 기본이 됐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 옵션만 있어서 그거 마저 이제 했고, 이렇게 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썬팅이랑 블박은 작업을 했고, 그 다음에 그 생활 PPF만 이제 작업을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좀 찍어보고 있습니다. 그 실내 그 뭐지? 누적 거리 한번 볼까요? 자, 보면은 6km네요. 그리고 이 차는 제가 이제 오늘이 날짜가 2025년 3월 19일이에요. 근데 아까 이렇게 비닐을 벗기다 보니까 이 차 생산 요청이 들어간 날짜가 3월 14일이더라고요. 그러니까 5일 된, 그런 이제 아주 싱싱한 그런 차가 저에게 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레이 EV를 포함해 가지고 또 LFP 배터리에 대해서 다양한 좀 사용을 해보면서 여러분들께 좀 영상 올릴 그 소재가 좀 모자랄 때 간간히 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해보자.